네, 여러분, 우리나라가 뭐 부정선거의 천국처럼 묘사하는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투개표 시스템에서 부정선거를 하는 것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자투표, 전자개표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는 손투표, 종이투표, 종이개표, 손개표거든요. 수개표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개수기를 가지고 은행에 가면 돈 세는 것 같은 이제 그런 걸 가지고 그게 뭐 숫자도 깜빡깜빡하고 나오고 이러니까 그게 마치 전산에 뭔가 되고 그게 전산이 조작되고 무슨 통신기가 달려가지고 통신칩이 있어서 화웨이 칩으로 뭐 밖에 통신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K값에 따라서 숫자가 조정이 되고 무슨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해외 수출하는 것들은 그야말로 뭐 좋죠. 스크린으로 해가지고 멋지게 뭐 자기 신분 확인하고 뭐 사람 얼굴 보고 탁 누르면 개수가 되고, 그 다음에 자기 투표 내역이 또 출력이 되고 그 출력을 또 봉투에 넣어서 이 전자투표하고 이 종이하고 확인도 하고 참 재밌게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선거가 오히려 그런 식으로 쭉 발전이 돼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이 보수가 부정선거를 주장하면서 수개표 시대로 개수기도 쓰지 마라, 완전히 이런 식으로 지금 그 주장을 하고 있어서 정말 걱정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투개표 시스템은 사실은 부정선거가 원천적으로 여기 제목에 써놨습니다만 거의 불가능합니다. 거의 불가능. 007이 그야말로 뭐 수천 명이 동원되어도 될까 말까 할 정도로 불가능합니다. 설명을 좀 듣겠습니다.
주필님께서 다 설명을 하셔가지고 제가 뭐 조금 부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투개표 시스템은 원천적으로 부정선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뭐 진짜 그 탐 크루즈의 뭐 미션 임파서블 같이 뭐 그렇게 한다 그래도 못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저희들은 일단은 사전투표든 당일투표든 유권자가 직접 투표소에 가서 현장에서 투표지를 받습니다. 받고 기표를 하고 투표하면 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개표는 어떻게 하냐면 일일이 수개표를 다 합니다. 다만 개표 분류기와 개수기라는 보조장치의 도움을 받을 뿐이죠. 그리고 개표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투표함을 개함을 해서 개표 사무원들이 투표지를 일단 모읍니다. 모은 투표지를 개표 분류기에 통과시켜 가지고 각 후보별 득표하는 대로 분류를 합니다. 뭐 미확인 분류표는 또 따로 하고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또 어떻게 하냐? 개표 사무원이 일일이 또 확인합니다. 그 후보의 표가 맞는지 눈으로 다 확인을 합니다.
확인하고 다시 그 표를 어디에 이송을 시키느냐 하면 심사계수부로 넘어갑니다.
네.
그럼 심사계수부에서는 또 어떻게 하냐? 아까 말씀드린 계수기, 은행에서 쓰는 지폐를 세는 계수기 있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는 계수기에 그럼 100장 단위로 묶인 게 실제로 100장이 맞는지 99장인지 101장인지 일일이 계수기를 통해서 재확인합니다. 그 재확인하는 과정에서 지폐가 한 장 한 장씩 떨어지지 않습니까? 계수기에서. 그러면 개표 사무원이 또 혼표가 들어갔는지 또 확인합니다. 자, 즉 1번 표가 쭉 나와야 되는데 거기에 2번이나 3번 표가 들어가 있는지 그걸 일일이 확인합니다. 또. 그러면 실제로는 검증을 두 번 하는 거죠, 사람이. 이제 개표 분류기까지 하면 세 번을 하는 겁니다. 이 정도로 철저하게 검표를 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또 어떻게 하냐? 참관인, 각 당 참관인하고 각 당의 선관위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관위 위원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또 이게 맞는지 다 확인을 하고 사인을 합니다. 맞으면. 그리고 이의가 있으면 합의가 안 되면은 선관위 위원장이 도장을 못 찍어요. 그 개표 상황표에다가 그 일일이 수기로 적습니다. 적으면 그 개표 상황표에 각 후보의 득표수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득표수를 합산해 가지고 당락을 결정합니다. 그럼 당락이 현장에서 결정이 되고 선관위원장이 현장에서 당락을 공표를 합니다. 요걸로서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그 개표 상황표의 결과를 지역 선관위가 중앙선관위 쪽으로 통보를 해주는 거예요. 예전에는 팩스로 보내주기도 했고, 다른 이제 요즘 매체들이 좀 많이 발전했으니까 다른 방식으로 송신을 해주고, 그걸 받아본 중앙선관위가 중앙 홈피에다가 그 개표 결과를 올릴 뿐이에요. 올리면은 이제 국민들도 알고 언론들도 그걸 받아서 이제 방송도 하고 그러죠. 이미 개표 현장에서 모든 게 다 끝납니다. 개표 현장에서 각 당 후보들은 결과를 이미 다 알아요. 그런데 선관위 서버 해킹해가지고 개표 결과를 조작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만약 조작하는 순간에 현장하고 안 맞기 때문에 금방 들통이 나죠. 그런 짓을 백날을 해서 뭐합니까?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은 목숨 걸고 현장에서 <laughs> 이겨야 되는데, 현장에, 근데,
이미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뭐 조작할 틈을 주지를 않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이 국힘당이 딱 한 게, 국힘당에 제가 그 여러 번 주호영 그 원내대표 시절에 설명회를 해라.
예.
근데 주호영이라는 분이 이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을 13번을 한 사람입니다.
예, 판사를 했으니까 했겠죠.
판사를 했으니까.
<laughs> 예.
야, 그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너희들이 설명해라 이러면 피식 웃어요. 당이 완전히 뭐 그 문제에 대해서 손을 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이에 이 정작 그 지지자들 사이에 부정선거론자는 엄청나게 늘어나 버린 거죠. 근데 저쪽 그 민주당은 판사 출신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궁금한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보는 거죠. 부정선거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 열심히 해서 밝히는데, 이거 국힘당은 당에 판사들이 많아서 피식 웃습니다. 그걸로 끝이에요. 왜? 주호영은 13번이나 지역선관위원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 빤히 그 일인데 부정선거가 조직적으로 대규모 부정선거가 일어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너무 알아요. 그러니까 피식 웃는 바람에 이 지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주호영 뭐 이런 국힘당에 피식거리고 웃은 그 인간들 전부 책임져야 된다고. 제가 피식 웃을 일이 아니라고 이 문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피식 웃고 말았어요. 그거 다 책임지세요.
예, 좀 제가 조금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국정원이 이제 2023년 10월인가 그때 이제 선관위 서버를 다 점검을 했지 않습니까?
네.
점검을 하고 난 뒤에 결과 발표를 했어요. 좀 이상하게 했는데 국정원이 뭐라 그랬냐면, 아, 이게 해킹할 가능성이 있다. 좀 허술하다. 그렇게 이야기는 했어요. 그것도 거짓말이긴 한데. 그런데 뭐라 그랬냐면, 해킹한 흔적은 찾을 수 없었다. 흔적은 못 찾았어요. 그럼 무슨 이야기냐면 해킹이 안 당했다는 거거든요. 왜 해킹이 안 당하냐? 부정선거를 할 사람이라도 해킹할 이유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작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이 시스템 하에서는 개표장 현장에서 모든 게 끝나버리니까 이거 개표 결과 조작해 놓는다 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거든요. 그걸 알기 때문에 해킹할 이유가 없는데 누가 해킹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해킹한 흔적이 나올 리가 없죠. 이번에 또 뭐 서버 까보자 그러는데 백날 까보십시오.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머리가 좀 있는 선거 조작범이라 그러면 이걸 손댈 이유가 없어요. 여기 손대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우리나라도 전자개표를 합니다. 총선이나 지선이나 대선이나 이런 데는 저희들이 수개표하고 이러지만은 전자투개표를 해요. 그게 뭐냐면 정당 대표 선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네. 황교안 당선될 때도 전자투표로 당선되었습니다.
예, 황교안이는 그랬습니다.
네.
예, 정작 자신이 전자투표로 그 당대표가 됐거든요, 황교안 씨는. 그래 놓고 이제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들이 이제 그 농협 조합장 선거할 때도 하고요. 실제로 선관위가 저희들이 가만히 뭐 지선, 대선, 총선만 치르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이 외에 선거들이 엄청 많아요, 우리나라에. 위탁받아서 하는 게 엄청 많습니다. 그 일을 일일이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일부 상장기업도 하죠.
그렇죠.
네, 전자투표로, 주총할 전자투표로.
주총할 때 이게 전자투표로 다 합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이 다 선관위 위탁을 했어요.
그 민주당이나 국힘당도 마찬가지로 당 선거가 있고 그러면 선관위 위탁을 합니다. 그걸 전자투표로 하는 거예요. 전자투개표로. 그거는 전자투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선이나 총선에 대선은 안 하지만은 이런 시스템이 잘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투개표기를 저희들이 개발해 가지고 우리나라 업체들이 해외 수출도 많이 했죠. 그런데 이제 일부 국가에서 그게 이제 부정선거로 악용된 사례는 있긴 있습니다만은, 예.
그 사람들이 장난치는 거니까. 네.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
네.
예. 근데 또 잘못 알려진 것도 몇 가지 있어요. 키르기스탄이라는 데 콩고에서 부정선거 하는데 우리나라 뭐 이 개표 분류기가 뭐 전자투개표기가 사용됐다 그러는데 그것도 사실은 알고 보면 다 와전된 겁니다.
네.
저번에 제가 잠깐 설명드렸는데 키르기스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개표 분류기를 사용을 했어요.
네.
그런데 오히려 개표 분류기를 쓰면서
전자개표기 아니면 개표 분류기.
개표 분류기를요.
네, 네.
개표 분류기를 썼는데 개표 분류기가 오히려 부정선거를 막는 효과를 줬어요.
네.
그러니까 키르기스탄 같은 경우 우리 개표 분류기를 통해 가지고 부정선거를 한 게 아니고 그때는 집권당이 유권자의 정보를 미리 알아가지고 유권자를 매수를 했습니다. 우리 같은 이제 3.15 뭐 부정선거 같이 이게 매수를 해가지고 부정선거를 저지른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개표 분류기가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냐면 개표 분류기를 한번 통과하지 않습니까? 기기를 장치를 거치고 사람이 개표 사무원이 만약에 매수를 당했다 그러면 장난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사람만 만약에 개표를 했다 그러면 이 개표 사무원을 매수를 하면 가능은 해요. 근데 개표 분류기를 한번 통과하니까 이거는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예, 그래서 키르기스탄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부정선거를 추적했던 언론사들이 있습니다. 기자들이. 그 기자들 중에 대표가 실제로 인터뷰를 했어요. 한국산 개표 분류기가 부정선거를 막았다고. 키르기스탄은 반대 상황이고요.
네. 오히려 반대 상황이군요. 네.
콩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콩고 같은 경우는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하는 논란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는 누구냐면 집권 여당 후보가 당선된 게 아니고 야당 후보가 됐어요, 당선은.
네.
근데 제2의 야당 후보가 부정선거라고 주장을 하고 나온 거예요.
네.
콩고는. 뭐 콩고 같은 경우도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 시간상 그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와전된 게 많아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선거법이 워낙 엄격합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엄격한 게 우리나라가 저는 봐요. 너무 엄격합니다.
네.
근데 지금 뭐 거짓말 조금 하거나 뭐 김밥 한 줄 잘못 사주고 이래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거법 너무 엄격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오히려 조금 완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 투개표 시스템은 진짜 세계적으로 보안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그 다음에 유권자의 그 선거권을 보장하는 측면에서는 가장 잘 돼 있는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네.
이 좋은 시스템을 지금 부정선거 음모론자들 때문에 엉망으로 만들어야 돼. 이게 참 안타까운 거죠.
아니, 오늘 앞으로 가야 될 걸 지금 뒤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퇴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앞으로 가서 우리 핸드폰으로 얼마든지 앞으로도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완전히 원시 시대로 돌아가게 생겨먹었어요.
예.
네. 자, 이 개표 상황, 네,
예, 보시면 개표장에 이렇게 개표 상황표가 다 게시가 됩니다.
네, 네.
현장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다 여기 있지 않습니까?
다 이제 도장 찍어야 되고, 도장.
도장 다 찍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수기로 다 이게 개표 분류 1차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개수기에서 다시 확인을 하면은 개표 분류기에서 나온 거하고 맞는지 하고요. 미분류표를 다시 이제 각 당 후보별로 하고 모표표 얼마인지 이렇게 다 수작업으로 다 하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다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다 도장 다 찍혀 있지 않습니까? 이걸로 개표 현장에서 다 끝나버려요.
네.
이런 식이죠.
이거 민경우의 사기극, 이건 뭡니까?
아, 이거 잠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대중들을 호도를 합니다.
네,
이게 뭐냐면 민경욱의 페이스북에 나온 거예요. 그 캡처해서 올린 건데 무효 투표수 A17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게 무효 투표수 A1312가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정상이에요.
네,
이게 정상인데 지금 민경욱이는 뭐라 그랬냐면 17을 이게 이제 17에다가 312 적어가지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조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작한 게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실제 개표 상황표예요.
네.
개표 상황표 1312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여기 있고, 요건 여기, 아, 요건, 네,
오른쪽에 있지 않습니까? 무효투표수 17이 여기 있잖아요. 오른쪽에.
네.
실제 개표 상황표는요.
근데 1,
이거를 무효투표수를 밑으로 해놓은 거예요. A17에. A17은 여기 있는 거지 않습니까?
17을 A 옆에다 갖다 놨군요.
이제 갖다 놔놓고 이게 지금 조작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것도 실제고 요것도 실제예요. 다. 개표 상황표에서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하고 다르잖아요.
네. 그 요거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이거는 개표 상황표 실제예요.
아, 요거는 실제고,
예, 예. 이것도 실제고 이것도 실제인데 이거는 지가 조작한 거죠.
요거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만들어낸 거죠. <laughs> 이래 놔놓고 있습니다.
이런,
이게 이제 이거거든요. 이거요. 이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뭐냐면 A가 이런 식으로 큰 숫자가 나와야 돼요.
네,
17이 나올 수가 없어요.
네,
무효 투표수 17은 오른쪽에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이쪽 표상으로는.
네, 네.
저쪽에 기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장난을 쳐요.
근데 이걸 어떻게 만들죠?
그건 모르겠습니다. 제가 봐서는 저 숫자를 다른 개표 상황표를 캡처해서 이렇게 올렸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 놔놓고, 그런데 제가 볼 때 무효 투표수 A17 같은 17이라는 숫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떤 투표수도. 저렇게 적게는. 왜냐하면 이 정도 숫자는 다 나와야 돼요. 뭐냐면 이 A 숫자가 뭐냐면 이거 뭐냐면 1312가 뭐냐면 개표 분류기에서 각 당 후보들이 받은 투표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뭐냐면 미분류표예요. 이게 51이.
네.
이 51 중에서 무효표가 17개가 나왔고 각 당 후보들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이거 합치면은 이게 51이 됩니다. 이걸 다 합치면.
네.
34하고 17 합치면 51이잖아요.
네.
이게 미분류표입니다. 51이. 미분류표를 각 당 후보 쭉쭉 하니까 34표 하고요. 그 무효표 17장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이 A1312는 뭐냐면 이 표들을 합치는 겁니다.
근데 민경욱이가 요렇게 조작된 어디엔가를 갖다 놓고 뭘 주장하는 겁니까?
장난친 거죠. 이걸 이런 식으로 17월 밑에다가 이렇게 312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장난쳤다고, 조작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네.
이게 조작의 증거라고 이제 던진 거죠.
이야, 예.
이게 이거거든요. 이게 이 1312가.
네.
이게 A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A라는 건 뭐냐면 개표 분류기에서 각 당 후보의 확실한 표라고 나온 겁니다.
에라이. <laughs> 아이고, 민경우가 참 뭐가 그렇게 급했노?